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돼지띠 운세 말씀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좋습니다. 좋다 그러면 아주 좋겠죠. 아주 좋은 거겠죠. 돼지띠 분들 지금까지 이러, 이루지 못하고 좀 우여곡절 많았었고, 문서 일찍 잡으신 분들 좀 문서로서 고력 있으셨을 거고요. 조금 뭔가 서둘러 가셨던 분들, 우리 얘기로는 좀 끓이는 수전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는데, 조금 안 되는 정체됐었던 느낌 같은 거, 아니면은 내가 잘못 선택했다 이런 이제 생각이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때였을 텐데, 하반기가 이제 들어서면서 좀 안정세로 간다 이렇게 이제 보이세요. 그 안정세라는 거는 지금까지 좀 상반기라든지 작년부터 상반기 운이 들쑥날쑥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내 운에 딱 차고 나가지를 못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운, 자격증을 못 땄다, 학교 합격을 못했다, 취직을 못했다 이렇다고 하면은 이제 하반기 들었으면서는 좀 제대로 된 직장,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곳에 그 어떤 성취, 자격증을 딴다, 자격을 취득한다든지, 또 뭐 공무원 시험을 보면 공무원이 된다든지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여러 띠들에 봤을 때도 이제 그런 띠 분들이 있으시지만은 돼지띠 분들도 굉장히 운이 강하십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운을 좀 나눠서 보면은 직업적인 운이라든지 어떤 그 재무적인 운, 또 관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상황은 작년, 재작년에 비하면 그 자리에 있지만 다른 성취, 또 그 안에서 직업을 갖는다든지 승진을 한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듯이 자격증을 갖는다든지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 하반기에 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연애운이라든지 애정운이라든지 이런 데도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지금까지 내 마음이 마음과 같지 않아서 이별 많이 하셨던 분들, 이제 나이가 조금 젊으신 분들도 그렇겠지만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좀 차가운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돌아섰던 인연들, 어, 다시 내 사람이 돼서 돌아올 수 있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하반기에 연애운도 좋습니다. 인연운 좋습니다. 건강운으로 말씀드리면은 돼지띠 분들 하반기부터 건강도 합이 들어가서 괜찮다 이렇게 보이시는데, 작년도 이제 건강은 괜찮으셨죠. 뭐 어디 많이 아프다든지 어, 그런 것도 올해부터 초부터 괜찮았던 그런 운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반기 들어서면서는 이제 거의 끝자락, 끝자락이라고 하면 우리가 칠, 팔, 구 지나서 이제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될 때 십일, 십이월 달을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정도 이렇게 넘어갈 때, 십이월 달 넘어갈 때, 이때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나를 해하는 그런 그 몸에 칼을 댄다든지 이런 운이 조금 있으실 수가 있겠어요. 또 예, 간이 안 좋다든지 위가 약한 분들 어, 관리 좀 잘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분들 나이별로 나눠서 보면 이제 어린 친구들부터 보면은 이천칠 년 정해생 분들 있으세요. 나이로 보면 열일곱 살인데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되셨어요. 어떻게 보면 새로 새 운도 들고 이제 초년 성주라 그러거든요. 열일곱 살 초년 성주가 들어갔고 내 성주를 찾아가야 되는데 이때 좀 그 목표점을 잘 세우고 내 운에 맞춰서 가야 돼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들이 어떤 성향인지 이런 걸 잘 맞춰서 가는데, 정해생 띠들이 굉장히 가진 복, 태인복을 많이 갖고 나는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약간 게으른 면도 있을 수가 있어요. 복이 많은 반면에. 그래서 하고자 하는 거는 열심히 하는데 안 하고 싶은 거 그냥 놔버려. 조금 해보고 안 된다 싶은 거는 더 열심히 해서 하려고 하지 않고, 아 이건 나랑 안 맞나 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열다섯 살이 넘어가면 사실 좀 고치기가 힘들어요. 대잡아주기가 힘들지만은 우리가 진학이라는 목표가 있고 진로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올해 아직 내년에 어떤 결정을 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성향에 맞춰서, 돼지띠라고 다 같지 않잖아요. 성향에 맞춰서 안 됐던 것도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시기적으로 그런 시기가 있으니까는 잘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좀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십오 년 을해생분들 스물아홉 살 되셨는데요. 작년 재작년 얼마나 많이 힘드셨어요. 주변에서 시기 질투, 티격들, 또 애인과도 헤어져야 되고 만났다 헤어졌다도 해야 되고 직장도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도 해야 될 것이고 내 마음과 뜻대로 되는 일이 크게도 없을 것이고 또 직장이 한 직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마음이 떠서 혼란한 그런 상황이고 할 텐데 올해 이제 들었으면서는 하반기에 내가 인정받을 일이 있고 또 어떤 내가 필요한 요건이라든지 그런 게 갖춰질 일이 있다고 하면은 도전하셔야 됩니다. 자격증 공무원, 특히 이제 공무원 줄이 약하다 이렇게 의뢰생분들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공무원에 도전하신 분들은 자기가 그 사주가 들어있기 때문에 도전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한두 번, 두 번 이제 미끄럼 타셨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재도전하셔야 돼요.
그렇게 이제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또 애인 없으신 분들 올해 딱 꺾이면서 칠월 팔월 꺾이면서는 또 이제 힘을 내셔야 됩니다. 애인 운도 있어요. 힘내세요. 팔십삼 년 계해생분들 마흔한 살 되셨는데 문서운 강하게 들어옵니다. 초반에 문서 못 잡으신 분들 다 하반기 되면은 보통 칠월 팔월이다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데 구월 시월도 있어요. 그래서 구월 시월 달 넘어가면서 못 잡았던 운들 놓쳤어. 고민하다 놓치고 또 어떤 시점에서 뭔가가 안 맞아서 놓치고 이랬다고 하면 계획을 잘 잡으셔서 구월 시월 달 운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다 그러니까 문서, 문서로서의 내가 큰 덕이 있고 변화가 생긴, 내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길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문서를 계획하셨다고 하면 문서를 꼭 잡아갈 수 있도록, 계획이 없었다고 해도 없는 문서도 내가 만들어서라도 잡겠다, 이런 음, 뜻을 가지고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칠십일 년 신해생분들 이제 올해 오십삼 세 되셨는데요. 그동안 닦아놓은 것들이 올해 많이 발복이 되고 이루어진다 그러는데 새로 새 문서가 또 들어오겠다라는 그런 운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공통된 건 아니고 좀 운기의 발동이 있었다든지 발전이 있었다든지 이제 이런 분들, 내가 계획하고 있었다든지 한 분들, 작년에도 문서 운이 있었지만 조금 끓이는 수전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올해 초에 또 있었는데 또 넘어갔다. 올해 말에도 있습니다. 문서. 돼지띠 분들 올해 문서 강하네요. 네, 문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혹시라도 이제 개개인의 차이가 있어서 고민하고 신중하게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렇게 곱씹으시는 분들은 결단을 내리십시오. 결정을 하세요. 구, 시월 달 운 좋습니다. 네, 꼭 잡으세요. 오십구 년 기해생분들 육십오 세 되셨어요. 올해 내 기운이 상승하면서 무언가 내가 앞으로 나가보고 싶고 주변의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고 가까이 하고 싶고 내 사람을 만들고 싶고 내 사람 됩니다. 또 멀어졌던 사람 가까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는 관계 중에서 너무 내가 그 사람한테 이제 오버해서 음, 친절을 베풀고, 또 친절이라는 건 좋은 거죠. 하지만 너무 부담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이제 기대는 선까지 가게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이게 기운이라는 거거든요. 나는 친하다는 표현이지만 상대가 내 기운을 느낄 때 기댄다라는 그런 느낌을 이제 받으면은 상대가 좀 멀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내 기운이 누군가를 끌어들인다든지 누군가를 땡겨오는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또 기운이, 상대가 기운이 약한 분들은 거기에 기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만 조금 염려스럽습니다. 조심해서 가시면은 우리가 똑같이 동등한 것 같은데, 희한하게 동등한 것 같은데 상대가 느낄 때 이상하게 저 사람이 무거워, 아, 부담스러워. 그죠? 어떤 사람은 똑같이 나 하나를 두고 되게 편하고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되게 무겁고 힘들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상대가 느끼는 거에 따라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운을 주지 않게끔, 그렇다고 사람을 가려서 만날 수는 없으니까 내가 한번 상대가 어떤 기운을 느끼는지 이기적이지 않게 좀 어, 그 상대를 잘 이렇게 읽, 읽을 수 있는 그런 좀 해안이라면 해안이고 배려라면 배려, 이런 걸 좀 베풀 그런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칠월달, 팔월달 조금의 망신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요거는 신해생분들도 조금 속할 것 같아요. 예, 기해생, 신해생분들 칠월, 팔월달 망신수, 인간으로 인한 망신수라든지 상대한테 나는 배려가 된 게 이제 상대가 무거워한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겠고, 또 맨 마지막 이제 넘어가면서 시월달 넘어가고 십일월달 이렇게 될 때 조금은 어, 인간의 구설수가 따를 수가 있겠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개개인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기운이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사십칠 년 정해생분들 이제 칠십칠 세 되셨네요. 정해생분들 자신만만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좋아하고 누구 앞에서 내가 조금은 나서기 좋아하고, 그죠? 이제 나이 어린 정해생 친구들하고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하고는 조금 이제 기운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누군가 내가 나서서 끌고 가기를 바라고 그 사람들이 나한테 끌려오기를 바라고 그 힘이 붙이면은 좀 나버리는 성격이 있으세요, 정해생분들. 그래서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데, 그래서 사람한테, 타인한테 내가 이제 공격을 받는다기보다는 손해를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음, 줄 때는 많이 이렇게 주는 스타일인데 걷어오지를 못해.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욕심이라면 욕심이겠지만은 마음이 천심이기 때문에 원래 욕심을 갖고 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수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팔월 달하고 이제 한 십일월 달 정도 내가 베푼 만큼 걷어오려고 베푼 건 아니야. 근데 그거를 걷어오려고 베푼 거는 아니지만 베푼 거 자체가 오해의 소지가 된다든지 베푼 거 자체에서 구설이 날 수가 있겠다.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조금 내 마음수, 마음수가 끓이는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좀 나서는 거를 자제하시면 좀 좋겠고요.
그리고 그때 나서는 걸 자제하라는 것은 무언가의 일에 주도하지 마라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칠월달하고 시월달은 조금 자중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겠고, 어디 멀리 이동하시는 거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또 이동을 이제 하신다든지, 그 이동은 이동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디 잔치집, 상가집 조금 끓이는 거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이세요. 나머지 부분에서는 정해생 분들이 정이 많아요. 정이 많고 이제 많이 아는 열인데 겉으로 좀 강해 보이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자기 자신의 드러내고 싶은 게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다칠 수가 있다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이제 조심하시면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이제 이런 거는 위라든지 간이라든지 이렇게 열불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예, 그런 부분만 조금 잘 조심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구 세 을해생분들 거의 이제 지금 그 정해생분들하고 비슷한데요. 을해생분들이 다른 것보다 위에 관한 이제 건강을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팔십구 세만 넘어가면은 잘 넘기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좀 이제 더 오래오래 잘 사실 것 같으니까 올해는 위, 위장장애라든지 위쪽으로 좀 이제 가운데 부분이라고 우리가 얘기해요. 상, 중, 하를 따졌을 때, 예, 오장육부를 따졌을 때 이 중앙 부위라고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장기 부분 좀 검진 잘해서 건강한 끝에 더 건강 찾으셔서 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돼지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 잘 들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